안녕하십니까, 덕화 체리농원입니다. 오늘은 오월 이십일일입니다. 오늘은 체리 품종별 숙기와 착과 상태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보시는 이 품종은 얼리블랏입니다. 이 얼리블랏은 작년에 착과가 너무 많이 돼서 품질이 떨어지는 과일이 너무 많았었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화속에 꽃눈 두 개만 남기고 정례를 겨울에 다 했었습니다. 그런데도 이 얼리블랏은 착과는 그런대로, 어, 그런대로 착과가 됐습니다. 이 얼리블랏은 기셀라 대목의 올해로 육 년차 나무들입니다. 현재 수세가 안정화됐고 착과도 안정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일부 강전정을 한 나무들은 착과율이 좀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올해 낙과도 좀 심하고 품종에 따라서 착과율이 편차가 많은데 그래도 얼리블랏은 착과가 잘 된 편입니다. 이런 나무들은 나무 수세에 비해서 지금 착과량이 너무 많습니다. 체리가 이렇게 너무 많이 달리면 품질이 떨어지고 버려지는 체리가 많아집니다. 어, 적당히 달리는 게 좋습니다. 이 품종은 홍수봉입니다. 홍수봉도, 어, 착과는 좋은 편이고 현재 착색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현재는 이십오 밀리미터 조금 넘는 것 같습니다. 아, 바로 옆에는 자등금인데 자등금은 착과가 너무 됐습니다. 정례를 많이 했는데도 자등금은 작년에 이어서 착과량이 너무 많습니다. 아마도, 어, 자등금은 더 많이 정례를 하고 또 현재 적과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자등금도 조금씩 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올해는 이 레드 계열이 착과가 잘 되고 흑자색들은 낙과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. 아, 이쪽도 지금 자등금인데, 예, 자등금은 지금 너무 달릴 정도입니다.
이 품종은 겔조생이라는 품종입니다. 현재 가장 빠른 숙기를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이 겔조생이 과 사이즈는 굉장히 큽니다. 굉장히 사이즈도 크고 숙기도 빠른데 맛이 너무 시고 또 식감이 너무 물러서 도태를 다 시키고 지금 한 주 남았습니다. 어, 몇 개 따서 먹어봤는데 어, 올해는 신맛보다는 그래도 단맛이 강한 편이고 착과량이 많지 않아서 그런지 현재 포엘 사이즈도 꽤 나오고 대부분 쓰리엘 이십팔 밀리미터 정도는 어지간하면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그런데 어, 식감이 좀 물러서 아쉬운 품종입니다. 이 품종은 삼일두입니다. 작년에는 이 삼일두가 아주 많이 달렸었는데 올해는 이렇게 낙과가 계속 진행되고 있고 어, 많이 달리지도 않았습니다. 아, 고창에서는 유월 십오일경에 수확을 하는데 올해는 그보다 조금 더 빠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착과가 많이 되지 않아서 올해는 과 사이즈는 좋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. 어, 이쪽도 삼일두인데 삼일두가 수세가 좀 약한 것들은 많이 달렸고 수세가 강한 건 낙과가 좀 많이 됐습니다. 나무가 수세가 강한 게 많이 달리고 약한 게 조금 달려야 되는데 이게 나무들이 마음대로 잘 되지 않습니다. 약한 나무가 많이 달리면 다 열매를 키워내지 못해서 버리는 게 많습니다. 이 품종은 품종 미상 조생 일 호입니다. 항상 오월 말이면 수확을 하는 품종인데 과 사이즈도 괜찮고 숙기도 빠른 편입니다. 이 품종이 특이한 게 진빨강에서 수확을 하면 산미 조화가 좋고 단맛도 괜찮은데 아, 무른 식감이 좀 아쉬운 품종입니다. 아, 그런데 그대로 두었다가 검붉은색이 됐을 때 수확을 하면 또 단단해지는 그런 희한한 품종입니다. 그런데 어, 검붉은색까지 두기에는 메리트가 없어서 어, 어느 정도 숙기에 도달하면 수확을 합니다. 어, 이 품종 같은 경우에는 과 사이즈는 잘 나오고 있습니다. 보통 그람수로 따지면 십 그램은 넘고 크기를 재봐도 쓰리엘, 쓰리엘 정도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. 완전 숙기에 도달하면 이보다는 조금 더 커집니다.
이쪽 라인이 전부 이 서미트라고 식재한, 어, 품종 미상 조생입니다. 전체적으로 이 품종도 착과는 그런대로 된 편이고 편차가 좀 있습니다. 어떤 건 별로 없고 또 어떤 건 착과가 잘 되고, 올해 나무에 따라서 유별나게 편차가 좀 심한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이 연차도 뒤죽박죽이고 품종도 뒤죽박죽 섞여 있습니다. 지금 이 품종은 타이톤이고 그 옆에는 또 품종 이상 이 조생 품종이 또 이렇게 있고, 그 옆에는 또 타이톤, 뭐 사미두 이렇게 품종이 뒤죽박죽 어, 섞여 있습니다. 어, 수세가 좀 약한 사미두는 또 이렇게 많이 착과가 되기도 했습니다. 어, 이쪽이 타이톤 식재열인데 타이톤이 올해 착과량이 많이 떨어집니다. 수세가 좀 안정적인 나무들은 그런대로 착과가 됐는데, 수세가 강한 나무들은 한참 찾아봐야 또 열매가 보이기도 합니다. 어, 나무마다 편차가 좀 심하고 나무에 따라서 타이톤도 적당히 이렇게 어, 이런 나무 같은 경우에는 과다 착과도 아니고 아주 알맞게 예, 착과가 된 나무들도 있습니다. 타이톤은 전체적으로 작년보다는 착과량이 떨어집니다. 꽃은 많이 폈고 벌도 활동을 잘했습니다. 어, 그에 비해서 수정이 좀 불량했고 그 다음에 어, 낙과가 좀 심했습니다. 어, 원인이 뭘까 생각을 해봤는데, 지난 겨울에 비닐 교체를 하면서 한 달 가까이 어, 비닐을 제거한 상태에서 비를 한 세 번 정도 많이 맞았었고, 또 작년에 착과가 많이 되면서 체리 품질이 떨어지다 보니까 올해는 질소 비료 시비를 좀 과하게 하고 또 전정을 강전정을 많이 했습니다. 이 타이톤 같은 경우에는 주지수가 너무 많아서 강전정을 많이 했는데, 이게 타이톤이 수세가 매우 강합니다. 수세가 강하다 보니까 이게 생식생장으로 전환이 되려다가 다시 영양생장으로 어, 가버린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아마 씨엔율이 무너진 것 같은데, 저도 나무를 조경수를 재배하면서 이 나무를 키워왔지만 어, 과수에 대한 경험이 많지 않다 보니까 이런 씨엔율을 생각하지 못하고 시비나 이 전정을 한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좀 많이 아쉬운 어, 타이톤입니다.
작년에 비하면 체리가 그네를 타고 있습니다. 이쪽은 이 시설입니다. 이쪽에 이렇게 양액기가 있고 미랑 요소들을 관주를 해주고 있습니다. 이동에는 러시아 팔 호가 있습니다. 러시아 팔 호도 작년에 비하면 착과량이 많이 떨어집니다. 러시아 팔 호가 올해 유난히 낙과가 심했습니다. 어, 현재 러시아 팔 호 같은 경우에는 착색이 진행되고 있고 과 사이즈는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어, 낙과되는 게 많습니다. 어, 착과가 많이 되지 않으니까 이 신초들이 정말 많이 자랐고 여기저기서 막 눈들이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. 또 내년에는 음, 착과가 너무 되지 않을까 조금 걱정도 되긴 합니다. 어, 이 정도만 착과가 돼도 음, 아쉬움은 덜 할 텐데 어, 이렇게 많이 된 나무들도 좀 있지만 전체적으로 작년보다는 착과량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어, 러시아 팔 호 같은 경우에는 올해도 유월 초면 어, 수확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이쪽 식재열은 이동에 어, 서미트로 식재를 한 품종 미상의 조생 품종입니다. 현재 착색이 음, 많이 진행됐고 과 사이즈도 올해 어, 상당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이천십육 년도에 여기 이동에 체리를 식재하려고 접목을 했었는데 어, 그때 서미트라고 접수를 가져다가 접목을 했는데 품종이 뒤죽박죽입니다. 지금 이 품종 같은 경우에는 타이톤이 섞여 있는 것 같고, 또 이 품종은 작년에 제가 그 몰라 쓰리라고 했던 레이니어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전혀 알 수 없는 특이한 그 노랑 체리, 예, 노란 체리가 이렇게 많이 달렸습니다. 올해 정례나 적과를 하지 않고 그냥 둬봤습니다. 얼마나 열리는지, 예, 한번 지켜보려고 이렇게 착과를 다 시켰습니다. 이 품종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굉장히 사이즈가 큰, 어, 대가종 체리였고 맛은 아주 좋았습니다. 다만 이 과피가 너무 물러서 상업성은 떨어지는, 어, 그런 품종으로, 어, 기억을 하고 있는데, 예, 올해 한 번 더 지켜보려고 이렇게 착과를 많이 시켜봤습니다. 이 품종 같은 경우에는 순정화가 많은 편이라 이렇게 한 번만 수확을 하고 나면 가지가 털리는 이런 문제점이 있습니다. 이쪽 식재열은, 음, 올해로 기셀라 오 년차 나무들입니다. 전체적으로 수세가 강한 편이고 이게 착과가 잘 안되는 편인데, 어, 나무들을 보면 수세가 좀 약한 것들은 착과가 많이 됐고, 또 수세가 강한 거, 신초들 성장이 강한 나무들은 대체적으로 착과량이 떨어집니다. 어, 이 나무들도, 어, 아마 내년 정도 되면 착과량이 좀 늘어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 품종은 타이톤. 타이톤도, 어, 위에, 어, 일동 식재열하고 또 아래 이렇게 이동 식재열하고도 차이가 있습니다. 아, 일동보다는 이동이 올해 착과량은 좋습니다. 지금 이 품종 같은 경우에도 삼일두인데, 예, 너무 달렸습니다. 아, 이런 나무들은 내년이면 또 많이 달리지 않습니다. 이 적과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, 음, 올해는 이쪽에서, 어, 생산량이 좀 나오지 않을까. 이쪽은 또 삼일두. 이 서미트라고 식재를 했는데 이 삼일두와 또 이 품종이 이렇게 뒤죽박죽입니다. 어, 처음 체리를 시작할 때 접수를 여기저기서 가져다가 접목을 했는데 그때 품종들이 이렇게 선발되지 않다 보니까, 어, 그때는 이렇게 품종이 뒤죽박죽 많이 섞여 있었습니다. 이곳은 에보니펄이라고 식재한 식재열입니다. 여기도 기셀라 대목의 올해로 오 년차 나무들입니다. 에보니펄이라고 식재한 사이에 작년에 그 품종 미상, 음, 몰라 이 호라고 했던 그 품종도 올해 낙과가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. 어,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올해로 오 년차인데 삼 년차에 꽃이 피었었는데 전부 낙과, 작년 사 년차에도, 어, 낙과가 심했습니다. 올해 오 년차는 그래도, 어, 어느 정도 딸 줄 알았는데 올해도 이렇게 낙과가 많이 됐고 현재 숙기는 이 정도 진행됐습니다.
어, 조생은 아니고 중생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고창 기준에서 유월 한 십일경이면 어, 올해 수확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쪽 식재열은 정례를 했고 또 적과도 하고 전정도 아주 늦게 했습니다. 지난번 영상에 이쪽, 이쪽 식재열을 전정했었는데 이 품종 같은 경우에는 에보니 펄로 어, 제가 알고 식재를 했는데 어, 아무리 봐도 열매 특성을 봤을 때 에보니 펄은 아니다. 어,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숙기도 늦고 열매 특성이나 여러가지 봤을 때 어, 미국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에보니펄과는 좀 다르다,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그래도 과 사이즈가 워낙 크고 또 경도도 아주 단단하고 맛도 괜찮아서 어, 숙기가 좀 늦은 거 빼면 어, 그래도 괜찮은 품종이라 어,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. 작년에 백화점에 납품을 했었는데 반응이 예, 괜찮았고 오늘도 사실은 지금 백화점에서 어, 다녀갔습니다. 올해도 납품을 하기로 했고 이 품종도 작년에 반응이 좋다고 올해도 또, 어, 주기로 했습니다. 어, 납품을 하기로 했고 어, 전체적으로 이 품종 같은 경우에는 착과는 딱 알맞게 됐습니다. 적당하게, 아, 이 정도면 적당하게 음, 착과는 잘 된 편입니다. 이게 착색이 되고 비대를 하면 지금보다 훨씬 더 커지고 또 열매가 많아 보이긴 합니다. 어, 여기에도 품종 미상 몰라 이 호가 있습니다. 어, 이 나무는 아까 본 나무보다는 약간 더 수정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래도 현재 이렇게 낙과가 계속 진행되고 있고 땅에 떨어진 거 보면 이게 적과를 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. 품종 미상 몰라 이 호 중에 그나마 착과가 잘된 나무입니다. 나무 수세가 확실히 약한 나무가 착과는 많이 됐습니다. 어, 이 나무는 지랏입니다. 지랏은 정례나 적과를 하지 않았는데 지랏도 이렇게 낙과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도 이 정도면 지랏은 많이 달린 편입니다.
어, 이쪽 식재열이 한 줄 쭉 지라시였는데, 아, 지라시 수정이 떨어져서 다 톱질을 하고 갱신 접목을 했습니다. 이렇게 나무가 작게 지금 자라고 있는데, 어, 지라시 이 정도만 착과되고 결실이 된다 그러면 조금 늦어도 맛이 워낙 좋기 때문에, 어, 괜히 나무들을 다 벼내고, 어, 갱신을 하지 않았나 이런 후회가, 아, 요즘 좀 들고 있습니다. 지랏을 벼내고 기껏 품종을 갱신한다는 게, 야, 이 품종 미상 조생 일 호네요, 일 호. 아, 나무 골격이 괜찮아서 그나마 남겨둔 지랏이 이렇게 착과돼서 효자 노릇을 할 것 같습니다. 얘네들은 언제 열릴지도 모르고. 이곳은 삼 시설 삼 년차 나무들입니다. 품종은 러시아 팔 호와 브룩스, 황소의 눈 세 품종으로 식재가 돼 있고, 어, 현재 업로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이쪽에는 올해 꽃이 좀 피긴 했지만 지금 한참 성장하는 시기라 거의 다 낙과되고, 어, 열매는 많이 달려있지 않습니다. 또 달려있어도 안쪽에 있어서 찾기가 좀 어렵습니다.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브룩스, 예, 브룩스가 이 겉에 보이는 브룩스는 현재 이 정도 숙기가 진행이 됐고, 나무 사이사이에 들어있는 것들은 찾아내기가 좀 어렵습니다. 이쪽에는 음, 이것도 브룩스인데 안쪽에 있는 건 아직 이렇게 또 색이 파랗고, 황소의 눈도 군데군데 들어있는데 지금 현재 이렇게 그늘 속에서 착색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어, 이쪽은 삼 년차 나무들로 현재, 어, 수형 구성기의 나무들이고, 생식 생장보다는 영양생장 위주로 나무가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아, 오늘도 이렇게 덕화농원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